보스턴 피자에서 구매한 페퍼로니 피자입니다. 한 조각은 옆자리 브라질 형님이 가져갔습니다. 도우가 두꺼운 편이지만 페퍼로니와 토마토 소스의 간이 충분히 세서 맛있습니다. 가장 작은 사이즈로 주문한 건데 혼자서 먹기 딱 알맞습니다. 가장자리도 바삭해서 먹기 좋습니다.
슈프림 치즈 피자, 허니 슈크림 피자, 페페로니 피자, 찰리 페페로니 피자, 달콤 고구마 피자, 콤비네이션 피자, 체다 베이컨 피자, 베이컨 포테이토 피자, 베이컨 페페로니 피자, 칠리 슈림프.
보스턴 피자에서 구매한 페퍼로니 피자입니다.
보스턴 피자 특징이 뭐예요?
아, 저희가 수제로 도우를 발효 과정까지 다 직접 하기 때문에 도우가 쫄깃하고 맛있습니다.
아,
다른 집에 소스가
특이하게 맛있더라고요.
아, 맛있습니다. 정말.
예. 저도 추천받아가지고 촬영해보고 먹거든요.
아, 탁월한 상태입니다. 소스 너무 맛있고.
이게 무슨 소스예요?
얘는 저희 이제 토마토 소스, 네, 토마토 소스인데 소스도 저희가 기본적으로 48시간 숙성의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 더 풍미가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아,
소스.
보스턴 피자 피자 좋아 치즈가 흐르고 맛있게 구워 한 조각 감사합니다.
맛을 보시고. 네, 감사합니다.
시청 많이 해주세요.
<laughs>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